애기같이 만들어 딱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뭐야? 아! 아! 아!
내가 선물 준비했어. 바로 나의.
아, 이거 괜찮아? <laughs> 미쳤다. <laughs> 파티 타임. 벌써 물 향기가 미쳤다. <laughs> 좋습니다. 재밌겠다. 아, 맛있겠다. 자, 고생했쇼.
자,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분위기 미쳤다. 죽이네. 진짜. 애기같이 만들어 딱 좋은 것 같은데.
음, 무슨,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뜨거울 것 같아.
아?
뜨거울 것 같아.
아유, 괜찮아. 아, 뭐.
익었어? 응?
아,
설기요.
진짜 미쳤다. 물 색깔도 예술이야. 오, 콩나물. 이거 뭐야?
콩나물?
이거 뭐지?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넣고, 고추 넣고, 김치요, 빵, 가지. <gasps> 왕. 와. 와.
익었어?
무서워.
이거 소리야.
뭐라고?
아! 아! 아!
<laughs> 뭐야?
아!
뭐해?
아니 진짜 아니 왜 마지막에 올라? 아, 눈물 살짝. 아니 조그만한데 아빠도. 아우. 아니 진짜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다르네.
진짜 맛있어.
진짜 이거 조명까지 완벽하다. 약간 포장마차도 하고. 아,
미쳤다, 진짜.
진짜 예술이다.
음.
콩나물 같이 하면 더 좋아. 그냥 삼촌 할머니 집, 할머니 끄니까 이층이니까 거기에 다 거기 자.
아, 너무 좋다.
근데 광,
내가 큰 한 집에 다 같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50명 가진 것 같은데?
50명?
아, 엄청 많아.
아니, 친척들 50명이 한 집에서 같이 자는 거야?
어, 어, 어.
와, 낭만 대박이다.
그러니까 방은 뭐 6개 있나? 근데 그거 뭐 교실에도 크니까 다 거기 바닥에 자. 참을 때는 난 상관없지, 침대 없어도.
음.
근데 <laughs> 화장실 3개만 있으니까.
아,
화장실 아침에 계속 누가 먼저 그렇게.
와, 그래도 많이 있네? 세 개 있으면은?
아,
대박이다.
1층이니까 집이.
음.
응. 응. 아, 아, 죽이네. 달달하다.
달달할 때 조심해야 돼. 취해.
아, 그래?
어,
천천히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응. 아, 뭐야, 거기서 <laughs> 하나 줘. <laughs> 응.
뜨겁나 봐.
배고파? 배고픈다며.
아, 와, 와.
싸워? 계란 싸워?
나 죽인다, 오늘. 너무 맛있어. 어, 뭐야, 그래?
대박이지.
음.
근데 나도 생각보다 되게 맛있더라고. 그거 같아, 등갈비.
아, 그러니까.
그지?
근데 너무 맛있다.
오늘 몇 점?
1억.
아,
느낌이 완전 좋아요.
엄청 귀엽게 나오네.
그러니까, 와, 이거는 무조건 죽을 때까지 기억날 것 같아. 나 진짜 내 인생에 처음거든? 이렇게 저녁에, 이거 받아가는 거.
음,
그리고 완전 스페셜하게 처음으로니까, 그리고 처음으로,
아,
한국에도, 내 처음에 한국에.
그치.
<laughs> 그리고 지금 물 많이, 많이 와.
어.
그치?
아까 우리가 그거 구름 적은 거 이미 다 사라졌어, 이제.
그니까, 거기까지는 멀리. 와. 와, 물소리! 맞아.
물쏘래.
와, 소리! 와. 정말, 야, 로맨틱이야. 오빠랑도 같이. 와, 저거 뭐, 저거 보이나? 와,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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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새. 와. 와, 아니, 와, 와, 와우, 와우, 와,
와, 미쳤네.
와.
딱 이 정도에서 찍으면은 되게 배경 그 사람이
그래? 괜찮아. 가자, 이제 이거.
어,
아까 다른 사람도 이렇게 이거 많이 하니까 나도 하고 싶네.
맞아, 맞아. 맞아. 좀,
이거 어떻게 근데, 우와, 약간 떨리게 하고. 오, 어머, <laughs> 깜짝이야.
여기.
어떡해, 어떡해. 됐나? 오, 깜짝, 우와. 와, 와, 대박이다. 와, 오, 이쁘다. 와, 와, 미쳤다. 오, 많이네. 많이 있어. 나 금방인 줄 알았어. 뭐야, 끝이야?
금방이긴 하네.
아, 그러네.
금방 끝나네.
<laughs> 뭐야. 야, 와, 진짜 어렸을 때 생각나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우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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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우와, 너무 이쁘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와, 끝났네. 오!
너무 흔들지 말랬어. 위험하니까
아,
이렇게만 하자.
와,
난 이렇게 해줄게.
유군, 유.
이렇게.
잘 나왔나? 이렇게 하면?
나와.
진짜 와, 이렇게 이쁘다.
그러니까.
끝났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배경 진짜 이쁘다.
와, 완전,
특히 여보 저쪽 봐봐. 진짜 이뻐.
와,
저기 막 초록색, 예, 그 yellow, 노란색 저런 게 바닷물 위로 빛이 비추잖아.
그니까, 어, 아,
그 빛이 너무 되게 rainbow 무지개라고, 무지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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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와,
예쁘게 비춰.
미쳤다. 너무 예뻐. 진짜 죽을 때까지 진짜 이거는 잊지 못해.
<laughs> 평생 기억에 남겠네.
그쵸.
나도
오빠도 체크.
벌써 하루가 다 끝났네. 어.
이거. 오!
<laughs> 조심해서 타야 돼.
하나, 네, 하나, 하나, 둘, 셋. 와!
<laughs>
재밌다. 우와, 진짜.
그거 언제 타봤어? 마지막으로?
초등학생.
고등학생?
<laughs> 어, 진짜 오랜만이지.
와, 진짜 오래되긴 했네.
이런 거. 진짜 와, 이런 느낌. 진짜 오랜만이다.
아, 저기 엄청 터뜨린다. 빵빵빵.
하나 더. 오! 오! 세다.
재밌어. 오.
와, 이거 든든하다.
와우.
응, 응. 와, 완전 재밌다. 재밌어. 아, 됐어, 이제.
뭐, 끝이야? 아,
오, 멋인데?
아,
뭐야, 이렇게 하면 약간 짧은 뭐야. 어, 뭐야. 오, 피지컬 좋네.
아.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뭐 할 거야? 응, 응,
이제 뭐 하지?
응. 이제는
준비가 안 돼 있어.
준비됐어.
아, 아파.
<laughs> 준비됐잖아.
아직 야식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졸렸겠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넌 이거 뭐지?
어, 뭐야. 아, 두 개? 왜 두 개?
아니, 근데 두 개 했는데 졌어.
나를 죽이는. 아니, 뭐야.
하나 빼기. 근데 오징어 게임에서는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laughs> 그러니까 얼른 바로.
내가 미안해. 이렇게 하잖아. 나는 바로 죽이지. 어, 모든 게임에서 5번 지면은 소원 위시권이 있는 거야. 평생. 언제든 쓸 수 있는 무조건 들어줘야 되는 소원.
음, 아, 아,
티켓을 하나 가지는 거야. 어,
35.
이제,
내가 이겼다. 생일. 오빠 먼저 해.
그래?
생,
생일날에
일.
일하다 나가.
나쁜 놈.
나 일단 했어.
짜증해.
생.
생선 먹고 싶어.
1.
일어날 때 먹어야지.
어, 뭐야, 잘하는데? 잘하는데?
생각이 없어요.
방금 나랑 비슷하네. 1.
이런.
어? 여보가 더 재밌게 잘 살렸어.
아, 그래.
응. 여보가 이겼고 평생 이제 wish 티켓 했으니까 나중에 쓰고 싶을 때 쓰는 걸로.
알겠습니다.
내가 <laughs> 선물 준비했어.
뭘?
바로 나의.
완전 큰 왕 선물네. 아니, 왜 박스가 왜 이렇게, 아, 이렇게 이거 잡아? 그럼 렌스 해줘.
응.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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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이뻐? 왜 이렇게 이뻐? 에이, 언제? 너무 이쁜데? 아이, 약간 열어도 아까워. 지갑이냐? 뭐야 이게? 아, 카드. 카드 지갑.
여보가 그 학교 다닐 때
오, 오, 귀여워.
아이디랑 버스카드랑 들고 다니잖아.
응. 아니, 너 언제 샀어? <laughs> 야, 싫어. 카드 지갑. 진짜 고마워, 오빠.
뭐 별거 아니니까.
왜, 이거 포장도 되게 귀엽고, 고급스러워.
응, 귀엽게 잘 돼.
고급스러워.
고급은 아니고.
맞아, 이거 완전 되게 귀엽잖아요. 이러면 귀엽지 않아? 여기 카드, 아이디, 버스.
버스. Happy birthday to you.
아, 뭐야?
Happy birthday to you.
뭐야?
Happy birthday, dear my friend.
깜부? 뭐?
끝까지 들어야지. Friend is a love. Happy birthday to you.
아, 진짜, 이거는 뭘 브랜드야, 친구야? 누가 친구야? 에나? 에나? 에나 뜻이가 맛.
치킨 맛?
치킨 맛. 이거 옛날부터 한국에 많이 있었던데.
어, 진짜?
뭐라지 이거? 아, 아, 음, 음, 음.
라면 땅이라고.
온돌방 뜨뜻하죠?
따뜻해요.
개웃기네.
AI. 여기 넘으면 안 돼. <laughs>
진짜 근데 뜨겁다.
그러니까 따뜻하다. 이제는 약간 겨울, 아니.
이게 내가 알기로는 한국에만 있어, 이 온돌방.
아, 그러네. 신기하다.
내 동생이 한일 커플이잖아.
음,
내 동생이 얘기해줘서 일본에는 이렇게 이런 시스템이 없다고.
아,
근데 내가 알기로 미국이랑 유럽도 그렇게 기억하는데 정확하게 모르. 나중에 찾아봐야겠다.
그러니까,
근데 한국에만 이렇게 아마 내 기억으로는 그렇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진짜 뜨뜻하게 겨울에도.
신기하다. 그래도 신기하다. 이거 바다 보일러 때문에, 뜨겁잖아.
응.
근데 방, 그렇게 하네.
웃긴 이야기 한 개 해줄까? 아니면 무서운 이야기 한 개.
웃긴 해야지.
최불암 시리즈라고 있거든.
음, 음.
Comedy book, small book 이만한 거 팔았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나는 그거 가지고 있었어.
알아, 알아, 알아. 아, 맞아, 맞아. 그거 웃긴 거도 많고, 그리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아, 그래? 한번 그거 맞춰볼게.
진짜, 야, 옛날에는 그거 읽으면 너무 재밌는데.
맞아, 맞아. 그때는 왜냐면 스마트폰도 없으니까
응, 그니까.
어느 날 최불암이 길을 걷고 있었다.
응,
근데 날아가던 참새가
응,
최불암 머리 위에 새똥을 쌌다.
응, <laughs>
이에 화가 난 최불암 말이 뭐냐면 얘기했다.
응,
최불암이 얘기했다.
응.
야, 넌 팬티도 안 입냐? 근데
왜 팬티 입어?
그러니까 새가 그렇게 답했어.
음, 음.
너는 팬티 입고 똥 싸냐? 맞는 말이잖아.
그니까, <laughs> 우리 팬티 안 입잖아.
팬티도 안 입냐? 아니다. 이거지.
진짜 웃기네. 이거지. 아이, 진짜. 손 넘어?
예. 터치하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힘들어.
와, 저기 앞에 진짜 안 보여, 근데. 뭐, 우리가 무당 갔어. 그다음에 물어봐, 유튜브, 우리 유튜브 어떻게 될까 한 다음에. <laughs>
그러니까 무당이 뭐라고 해?
바로 깼어, 난. 몰랐어.
무슨 꿈에서도 유튜브 꿈을 꿔?
<laughs> 와,
언제 방금 일어나기 전에? 아니면 새벽에?
어, 새벽에.
아, 새벽에 혼자 깼었어, 그럼?
그치.
어, 춥네.
와,
아, 이거
지금 안 보여, 어떡해. 여러분.
태양 못 보겠는데? 아니, 뭐야, 이거. 와, 근데 그거 같아.
와, 아,
영화에서 세상 멸망했을 때 같아.
아, 어, 무서운데?
이거 왜 이래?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네?
와,
와우. 파도 소리가.
우와, 우와, 뭘, 뭘. 어, 나 튀어네.
사람들 뛰어간다.
그러니까. 오빠도 날 찾아봐라! 아, 왜 안 와?
나보다 더 빨리. 아, 저기, 저기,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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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laughs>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왜 이렇게 귀여워? 약간 건너편에 <laughs> 하고 있어 같아. 약간 계속 <laughs> 이렇게 웽, 웽 이렇게 외부 있으면 왜? 하네, 봐봐, 봐봐. 웽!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엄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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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했어. 어. 금방. 다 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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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